안녕하세요, 여러분. 때론 용서가 가장 어려운 감정 중 하나입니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아니, 정말 용서해야만 할까요? 오늘은 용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 삶에서 어떻게 평화를 되찾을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용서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한 사람이 나에게 큰 상처를 줬어요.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고 잊으려고 해도 자꾸 떠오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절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사람을 미워하는 동안 진짜 고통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의 감정은 계속 그 사건에 묶여 있어요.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삶을 살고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 감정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죠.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에요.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이 한 행동을 정당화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용서를 통해 삶을 바꾼 사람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넬슨 만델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에 맞서 싸우다가 무려 이십칠 년간 감옥 생활을 했어요. 그를 가둔 사람들은 불공평한 법을 만들고 그의 인생을 짓밟았죠. 그런데 만델라는 감옥에서 풀려난 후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감옥을 나서는 순간 내 마음속에 미움을 품고 나올 수 없었다. 만약 내가 그들을 미워했다면 나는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나 다름없었을 것이다. 여러분이라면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혔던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만델라는 용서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첫 번째 흑인 대통령이 되었고 국가를 통합시키는 리더가 되었죠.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해요. 용서는 나를 자유롭게 하는 강력한 힘입니다. 당신이 생각하기에 상처가 너무 깊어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당연한 감정이에요. 내가 이렇게 분노하는 건 당연해. 그 사람은 정말 나쁜 짓을 했고 나는 상처받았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선 복수를 하고 싶은 감정을 인정하세요.
복수하고 싶은 이유는 단순해요. 그 사람이 나에게 한 행동이 너무 부당하니까. 내가 받은 고통을 상대도 느끼게 하고 싶으니까. 그래야 억울함이 풀릴 것 같으니까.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내가 복수하면 정말 내 마음이 편해질까? 복수하면 정말 속이 후련해질까요? 복수를 했을 때 순간적으로는 후련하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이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미국에서 있었던 한 연구에서 복수한 사람들과 용서한 사람들의 감정을 비교했어요. 복수를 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시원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분노와 후회를 반복했어요. 반면 용서를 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평온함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복수는 일시적인 감정 해소는 되지만 결국 내 감정을 더 오래 묶어두는 결과를 낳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라는 질문이에요. 복수를 해서 상대를 망가뜨리는 게 진짜 내 목표인가요? 아니면 내가 더 좋은 삶을 살아서 그 사람 없이도 잘 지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목표인가요? 진짜 복수는 그 사람보다 더 행복해지는 것이에요. 내가 더 성공하고, 내가 더 행복하고, 그 사람 없이도 잘 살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이게 최고의 복수이자 최고의 승리입니다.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용서할 수 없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나는 절대 용서 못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용서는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요. 첫 번째 방법, 거리두기를 먼저 실천하기. 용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사람을 내 감정에서 서서히 지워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그래, 이제 난 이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거야. 두 번째 방법, 용서 대신 무관심을 선택하기. 용서가 안 된다면 그 사람에게 더 이상 내 감정을 주지 않는 것도 방법이에요. 미워하는 것도 결국 내 감정을 쓰는 거예요. 그 사람을 미워할수록 내 인생에서 그 사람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져요. 그 사람을 그냥 내 세계에서 삭제하는 게 더 강력한 대응 방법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 나를 위한 복수 계획 세우기. 여기서 말하는 복수는 그 사람을 해치는 게 아니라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내 커리어를 쌓고 내 인간관계를 더 좋은 사람들로 채우고 그 사람이 없어도 멋진 삶을 사는 것. 그 사람이 후회하게 만들 최고의 방법은 내가 완전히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진짜 복수는 자유로워지는 것이에요. 용서하고 싶지 않다면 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그 사람을 계속 미워하면 결국 내 삶이 힘들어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최고의 복수는 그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더 멋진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 행복을 위해 내 감정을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 과거의 상처를 넘어 더 강하고 멋진 나로 성장하는 것. 그게 바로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승리입니다. 그럼 오늘부터 당장 용서가 어려운 당신에게 연습부터 시작해볼까요? 아직도 난 도저히 용서가 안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용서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작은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일 단계 내 감정을 인정하기. 먼저 솔직하게 내 감정을 받아들이세요. 나는 아직 화가 나. 그 사람이 한 행동이 너무 억울해. 괜찮아요. 그 감정을 느끼는 것조차 치유의 과정이에요. 이 단계 감정을 흘려보내기. 우리는 미움을 붙잡고 있을수록 더 괴로워져요. 가끔은 그래, 이제 조금만 덜 미워해볼까? 하고 감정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삼 단계 나를 위한 용서 선언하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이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거야. 더 이상 과거의 상처가 내 미래를 망치게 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그 감정에서 벗어나 있는 자신을 발견할 거예요. 여러분, 용서를 한다고 해서 상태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내 삶은 달라질 수 있어요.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겁니다. 과거의 상처가 내 미래까지 망치도록 두지 않는 것, 이제는 내가 더 이상 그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는 것, 그게 진짜 용서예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용서가 어렵다면 먼저 나를 위한 작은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의 용서 경험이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해지길 바라는 빅토리 빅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